자, 안녕하세요. 최마태 포스트아이티에서 활약하고 있는 최마태입니다. 자, 오늘은 스마트폰 챌린지입니다. 아! 자, 이 스마트폰 챌린지란 전문 사진 작가분들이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 이런 전문적인 카메라가 아닌 스마트폰으로만 사진을 찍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도전해보는 프로그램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 찍는 이은총입니다.
보통 어떤 사진 보통 주로 찍으시나요?
개인 작업으로는 여행 다니면서 스트리트랑 candid 사진 위주로 많이 찍고요. 그리고 개인 작업을 제가 잡을 때는 인물 사진 위주로 패션 쪽 느낌으로 많이 찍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리플 컴퍼니에서 활동 중인 장혜지입니다.
아, 이런 비싼 카메라를 두고 핸드폰을 이제 사용하시는데 혹시 자신 있으신가요?
예, 요즘에 앱이 너무 잘 나오기도 했고 핸드폰 카메라가 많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있을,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카메라를 압수하겠습니다.
혹시 이럴 필요까지.
아, 이제 이건 제 거고요.
<laughs>
그러면은 제 휴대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오늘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못하면 카메라 못 돌려받는 건가요?
그렇죠.
아, 예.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사진 컨셉은 뭘까요?
아, 오늘 컨셉은 교복인 것 같아서 스쿨룩인 것 같네요.
스쿨룩이고요. 이제 삼월이 다 돼가잖아요. 그래서 신입생분들과 이제 새내기분들이 사진을 많이 찍으시니까 이렇게 스쿨룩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전신 사진을 찍으시는 팁을 이제 저희가 전수받고자 이렇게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아, 바로 촬영을 시작해 볼까요? 오, 사진 굉장히 잘 나오네요.
이 상황에서는 빛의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지금 그림자와 빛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밝게 나오잖아요.
네.
이게 전체적으로 밝게 찍어도 되고요. 이렇게 얼굴을 클릭하고 햇빛을 내리면
음,
굉장히 감성적인 느낌으로 바로 인스타, 인스타그램에 올릴 수 있는 느낌으로.
그렇네요. 어우, 어우, 장난 아니다. 그러면은 일반인 분들도 이 태양 버튼만 잘 쓰면 사진 잘 찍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우선 사진의 밝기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다른 데 또 가는 건가요?
네, 우선은 다른 빛을 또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역시 작가님은 다른 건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핸드폰 굉장히 잘 나오고요. 어플리케이션도 굉장히 훌륭하게 잘 나와서 기본적인 부분만 알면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기본적인 부분이 어떤 부분이죠?
사진을 찍을 때는 빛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델분이 편한 표정을 지을 수 있는 빛입니다. 아무리 얼굴에 빛이 잘 들어와도 웃을 수가 없고 눈을 뜰 수가 없으면 좋은 사진이 될 수 없겠죠.
아, 당연하죠.
그래서 정면에서 빛이 들어올 때보다 오히려 역광이 좋을 때가 있고 옆에서 찍을 때가 더 사진 찍기가 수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모델분이 편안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
오, 잘 나오네요.
그림자는 보이지만 얼굴이 전체적으로 다 잘 보이죠? 네, 그리고 모델분도 표정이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크, 역시.
그럼 이제 다른 빛을 찾으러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 이건 어떤 걸 고려해서 찍으시는 건가요?
수평과 수직을 가장 크게 고려했습니다. 반듯한 사진을 찍는 겁니다.
반듯하면 사진이 좀 정갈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배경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모델이 모든 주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거슬리는 것들을 화면에서 빼고 뒤에 보이는 선들 그리고 도형들을 어느 정도 반듯하게 찍고 그 정, 중앙에 밸런스 맞게 모델을 위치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제 타일이랑 벤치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면은 벤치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잖아요.
네.
어깨의 평행을 모델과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선 혹은 뒤에 있는 벽하고 어느 정도 맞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이제 그 상황에서 이 밑에 타일과 이 화면상에서 밑에 선을 어느 정도 평행을 맞춰주시고, 이제 왼쪽 하얀색 벽 부분이 애매하게 살짝 나오면 이게 또 시선이 끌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아예 안 나오게, 그리고 거기에 평행을 왼쪽 끝선하고 맞춰서 모델에 집중될 수 있게.
그러면 조금 더 안정감이 더해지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은 각도 그리고 눈높이입니다.
아, 중요하죠.
네, 대부분 여자친구분들이 남자친구분들한테 불만을 토로하잖아요. 나를 왜 이렇게 조그맣게 찍었냐, 얼굴 크게 나왔냐, 예, 다리가 왜 이렇게 짧냐, 네 눈에는 내가 그렇게 다리가 짧냐, 뭐 이러면서.
안쟁이로 찍었냐? 네.
예.
굉장히 민감하죠, 이 부분.
<laughs> 네, 대부분 남자친구분들이 키가 더 크기 때문에 눈높이가 살짝 위에서 찍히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각도가 자연스럽게 위에서 아래로 쏠리게 되고, 핸드폰 카메라처럼 넓게 담을 때는 머리가 커 보이고 다리가 짧아 보입니다. 그래서 가장 제일 먼저 할 게 실제 눈높이 자체를 눈높이보다 살짝 더 아래로 몸을 숙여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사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여자친구의 눈높이보다 더 아래로 가야 되는 건가요?
네, 더 아래로 가고 밑에가 더 밑으로 당겨, 당겨지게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아래에서 위로 찍는 느낌으로.
오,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는데요?
근데 이게 또 너무 심해지면 시선 자체가 밑을 보고 있는 게 너무 티나고요.
아, 그러면 이제 턱살이.
그쵸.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벽의 선, 수평과 수직 자체도 기울어져요.
음.
거기를 어느 정도 수평 수직과 맞추면서 눈높이를 맞춰서 다리는 살짝 길어 보이게.
오, 지금 굉장히 구등신이에요.
어, 리얼?
네.
이렇게 각도만 맞추면은 사진이 잘 나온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눈높이를 낮춰주시고 포복도 낮춰주시면 좀 더 사진이 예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사소하지만 지키면 굉장히 효과적인 팁이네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것만 지키시면은 이제 전문가처럼 사진을 찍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빛과 각도 그리고 배경, 이 세 가지를 잘 잡으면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그러면 한번 보정을 해보실까요? 보통 스마트폰 어플에서 보정을 많이 하시나요?
일반적으로는 다른 작가님들이 많이 안 하시는데 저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스노우도 한번 보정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laughs> 촬영이 끝나면은 이제 보정을 해야 되잖아요. 보정을 시작해볼까요? 일단 사진을 선택해야 되겠죠?
네.
어, 굉장히 잘 찍었다 진짜.
우와, 대박이다, 진짜. 진짜 상 줘야 돼. 와, 진짜. 와.
그럼 이걸 한번 보정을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우선은 디에스엘알 효과라는 게 앱에 있는데요. 이게 쉽게 아웃 포커싱이라고 하죠. 그 얼굴을 클릭을 하면은 다른 부분은 심도가 바뀌어도 얼굴은 포커스가 맞게.
와우! 숫자가 작으면은 아웃 포커싱 많이 되는 거죠?
네. 오, 근데 이러면 진짜 좋은 렌즈, 좋은 카메라 쓰는 거랑 정말 비슷해서 우선 첫 번째로 그 색감을 조정하기 전에 빛이 어두운 부분이 있는가, 과하게 밝은 부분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조정부터 하고 그 다음에 색감을 봅니다.
그러네, 진짜로? 네. 음.
그래서 이 부분 보면은 저는 노출이 전체적으로 잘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밝기를 한번 키워보면
오, 다르네.
이게 좀 더 낫죠.
예, 네.
그리고 또 요즘에 하이키라고 하는데요. 이게 좀 더 밝게 찍는 것이 요즘에 트렌드예요. 온도도 지금 이미 좀 따뜻한 톤이니까 살짝 빼주고, 네, 선명하게를 저는 좀 넣는 걸 좋아합니다.
차갑게 아까 빼주는 건가요?
그리고 그레인이 노이즈 같은 건데요. 이게 보통 마-, 너무 많으면 보기 싫지만
적당히 있는 건 좋다. 요즘 유행하는 필름 사진 그런 느낌 나는 거군요.
필름 느낌. 네. 네.
대비는 이제 밝기의 차이를 줄여주거나 높여줄 수 있는 기능이죠.
네.
대비는 낮추는 게 좋나요?
보통 여성분을 찍을 때는 대비를 낮추는 게 어, 예쁘게 나오기가 되게 쉬워요. 근데 이제 스노우 앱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필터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필터만 이제 잘 먹이면은 이제 인스타 감성 끝나는 거죠.
이제 윈터 원, 더블유 원을 먹였는데요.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이게 필터가 적용되고 나서 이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편해요.
아, 굉장히 편하네요.
그래서 컴퓨터로 보정할 때도 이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제가 항상 팁을 드리고 싶은 게 그 컴퓨터로 보정을 하든 핸드폰 앱으로 보정하든 자기가 적정하다는 그 색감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빼주시면 항상 좋습니다. 요리할 때 자꾸 간을 보다 보면은 짜게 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맞아요.
자기가 그 색감에 몰입이 되다 보면은 남들이 볼 때 너무 노래 보이고 너무 파래 보이고 이런 것들을 자기는 못 봐요.
판단력이 흐려진다는 말씀이죠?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제 눈에는 오십칠이 딱 좋거든요.
네.
여기서 좀 더 저는 과감하게 절제를 해서 사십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적용하기 전과 후.
아우, 차이 확실하네요.
네.
어때요, 혜지?
장난 아니죠.
만든 사람 상 줘야 돼.
아, 이 소리에서도 얼굴 보정 기능이 다 되네요. 코도 세우고 턱도 깎고 다 한 번 되는 거네요. 색감 조절과 얼굴 보정까지 다.
네, 이게 네. 이제 매끈하게는 이제 피부를 좀 소프트하게 주는 느낌인데요. 삼십에서 사십 정도 주시면 피부가 되게 매끄럽게 보여지고요.
오, 턱 길이까지 약간 짧게 할까요?
네, 눈 선명하게.
와우! 원래 얼굴을 볼 때 눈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마를 조금 줄여주세요.
야, 뒤트임까지 다 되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화장으로 넘어갈게요.
아, 이제 화장도 시키나요?
네, 화장도 가능합니다. 이제 생얼로 셀카를 찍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블러셔를 저는 보통 많이 주는 편이거든요.
오, 블러셔. 아, 블러셔 하는 거 안 하는 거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맞아요.
컬러 렌즈로 눈의 색깔을 조정할 수가 있네요.
와, 눈 색깔도 바꿀 수 있네. 이게 원래 컴퓨터로 보정하면 더 힘들잖아요.
그렇죠. 아이섀도우 보시면 어떤 아이섀도우로 바꿔보고 싶으세요?
와,
아, 좀 더 fruity해진 느낌. 립 색깔이 예쁘긴 한데 어, 이런 식으로. 오, 빨간 거 괜찮은데? 아이라인도 가능하고요. 아이브로우의 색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Before and after 한번 보시죠.
오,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렇게 보정을 하면은 좀 더 완벽한 얼굴도 만들 수 있고 화장도 할 수 있고 색감도 다 바꿀 수 있네요.
이 과정이 사실 제가 보여주면서 제가 되게 느린 과정처럼 보여줬는데 저는 솔직히 이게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안에 다 끝납니다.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이건 뭐 그냥 한 칠백만 원짜리 카메라 찍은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이제 다른 곳에서 찍은 사진 한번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어두운 부분하고 빛이 들어온 부분의 차이가 엄청 커서 얼굴도 잘 드러나지 않게 돼 있죠?
네.
그럼 이거는 이제 얼굴을 보정하는 것보다 전체적인 색감만 보정을 해줘요.
음, 그게 더 중요하다.
그렇죠.
그런 거군요. 오,
필름 느낌의 필터입니다.
딱 지금 사진에 어울리네요.
그렇죠.
네.
실제로 필름으로 찍은 것 같죠? 필터도 이렇게 다양하고 필터 강도를 우선 조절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크고요. 필터를 씌우고 나서 온도와 대비, 밝기, 채도, 그레인 이런 세부적인 부분들을 디테일을 다 하나하나 조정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으로만 촬영을 하는 스마트폰 챌린지가 끝이 났는데요. 어떠신 것 같으세요?
제가 일상생활에서는 카메라로 사진을 많이 찍지만 이렇게 개인 작업에서 좋은 스튜디오를 빌리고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실제로 쓸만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작업 효율성 면에서 되게 빠른 시간 내에 내가 원하는 색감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편하고 유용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카메라로 찍고 사진을 가져와서 보정도 돼요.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찍지 않더라도 카메라로 사진 찍고 급할 때는 보정도 해도 되는 거죠.
실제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혜지씨, 오늘 작가님이 스마트폰으로 한번 촬영을 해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저런 카메라에 찍혔을 때보다 부담감이 좀 덜한 것 같아요. 포스터기 찍으면서 되게 여러 가지 카메라에 찍혀봤잖아요. 근데 그럴 때 막 뭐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런 부담감도 없고 자연스럽게 포즈하기도 쉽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과물도 저런 일반 카메라랑 차이도 없고.
음, 자, 오늘 이렇게 스마트폰 챌린지를 해봤는데요.
음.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